자, 매일 저녁 텔레비전을 끄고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강아지가 거실로 옵니다. 바닥에 누워서는 마치 TV를 보는 것 같네요. 2012년 영국에서는 개 사료를 생산하는 회사가 특이한 광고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개의 관심을 끌기 위해 특별한 고주파 소리를 사용했어요. 그 소리는 사람의 귀에는 잘 들리지 않겠지만 개에게는 매우 잘 들렸습니다. 아이디어는 단순했어요. 강아지가 광고에 푹 빠지면 주인들은 그 사실을 알아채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광고된 상품을 사겠죠. 이론적으로 그 아이디어는 그럴듯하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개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즉, 이 광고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동물을 조종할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 실험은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개들은 재미있게 TV를 봅니다. 털복숭이 친구들이 화면에 나오는 동물과 움직이는 물체, 다양한 이미지에 반응하는 것을 이미 본 적이 있을지도 몰라요. 마치 우리가 보는 걸 개들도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색깔의 경우 개에게는 TV와 현실이 다르지 않습니다. 개는 노란색과 파란색의 색조로 세상을 보고 녹색과 빨간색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개들의 시야는 꽤 흐릿한 편이에요. 개는 화면에서 일어나는 일을 인간과 다른 방식으로 처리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볼 때 뇌는 움직임을 감지하기 위해 초당 16개에서 20개의 프레임이 필요합니다. 개에게 이 숫자는 초당 70프레임 이상이어야 해요. 예를 들어 반려동물이 낡은 TV 앞에 앉아있다고 가정해보죠. 이 경우 동물에게는 TV가 플립북처럼 보일 거예요. 만약 현대 텔레비전이라면 강아지는 훨씬 더 관심을 가질 겁니다. 현대 TV는 비디오 프레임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이에요. 내용을 볼까요? 개는 평소 생활에서 자신들의 관심을 끄는 것과 같은 것에 반응합니다. 삐걱거리는 장난감, 명령, 다른 개들이 짖거나 으르렁대고 낑낑대는 소리 같은 거 말이에요. 하지만 TV 화면이 개와 관련된 어떤 것도 보여주지 않는다면 반려동물은 아마도 그저 무관심할 거예요. 2017년의 한 실험에서는 개들에게 세 개의 화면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동물들은 다른 화면에 비교해 특정 화면에 대한 선호도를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사실 개는 아주 궁금해 보이거나 TV 앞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개의 TV 시청 시간이 매우 짧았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보통 개들은 한 번에 몇 초 동안만 화면을 봅니다. 반면 사냥개들은 선천적으로 움직이는 물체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TV에 더 사로잡히죠. 하지만 냄새에 주로 의존하는 사냥개들은 곧 지루해질 거예요. 고양이나 앵무새 같은 다른 반려동물들도 가끔은 TV 프로그램을 즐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앵무새 주인들은 새들이 TV 보는 것을 좋아한다고 확신하죠. 특정 광고가 나오면 신이 나 보이거든요. 심지어 날개를 퍼덕거리거나 춤을 추고 휘파람을 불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앵무새는 화면에서 무엇을 보는 걸까요? 앵무새의 시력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새의 눈은 앞이 아니라 머리 쪽에 있습니다. 덕분에 새는 더 넓게 볼 수 있고 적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앵무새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깊이를 충분히 인지하지 못해요. 와이드스크린 TV의 이미지가 훨씬 더 납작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TV를 볼 때는 하나의 일정한 이미지를 볼 수 있지만 앵무새들에게는 화면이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깜빡일 겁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것은 앵무새가 자외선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은 감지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고양이는 어떨까요? 고양이는 타고난 사냥꾼입니다. 그래서 설치류나 새의 이미지에 가장 크게 반응하는 거죠. 한 연구에서는 100마리 이상의 고양이들에게 하루에 3시간 동안 TV를 시청하게 했습니다. 고양이들은 5개의 포커스 그룹으로 나뉘었는데 각 그룹은 사람과 동물이 움직이는 장면부터 빈 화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자체 프로그램을 시청했습니다. 고양이들이 TV를 보는 평균 시간은 6%가 조금 넘었습니다. 가장 인기 있었던 것은 동물에 관한 프로그램이었어요. 만약 고양이가 가끔 화면 보는 것을 좋아한다면 TV 앞에 혼자 두지 않도록 하세요. 고양이의 사냥 본능이 발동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면 위를 날고 있는 새를 잡기 위해 점프를 한다면 텔레비전이 바닥에 떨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반려동물들에게 제한된 시간 동안 TV를 보게 하는 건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동물의 TV 시청 이야기를 들으니 다른 동물은 어떻게 세상을 보는지 궁금해지죠. 물고기의 눈은 우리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이 보호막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물고기가 물속에서 선명하게 볼 수 없을 거예요. 인간의 눈처럼 물고기의 눈에는 흑백 시야를 위한 망막 간상체와 색을 보기 위한 원뿔체가 있습니다. 수조에 사는 금붕어와 같은 몇몇 물고기들 역시 자외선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고기의 눈은 근처에 있는 모든 걸 실제보다 더 크게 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뱀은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혀를 내미는 거예요. 밝은 면을 보면 뱀은 열 복사를 놀라울 정도로 잘 감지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이런 종류의 방사선을 방출하는데요. 뱀의 이런 타고난 감지력은 밤이 되면 현대의 어떤 야간 시력 장치보다 10배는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오직 움직임에만 반응할 수 있어요. 쥐도 시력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시야가 흐리고 깊이를 잘 인지하지 못해요. 이 설치류 동물들은 적록색맹인 사람들처럼 색을 인지합니다. 모든 것이 푸르스름해 보이죠. 그리고 보이는 색깔마저도 약간 희미합니다. 또한 쥐는 자신들이 보는 것과 냄새를 연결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수염으로 주변을 더듬거리며 세상을 인식해요.
소리 질러! 소는 대부분의 사람보다 훨씬 덜 밝은 색으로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단 몇 개의 색조만이 밝게 보이고 나머지는 희미해 보이죠. 소 역시 사물을 아주 명확하게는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처럼 빠르게 시선을 집중시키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소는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한된 수직 시야로 인해 깊이도 잘 인지하지 못해요. 60도 정도만 인지하죠. 참고로 사람은 140도를 인지합니다. 소가 그림자를 지나기 전에 멈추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지도 몰라요. 그건 소가 그 그림자를 도랑인지 땅에 난 구멍인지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말은 거의 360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에겐 두 개의 사각지대가 있죠. 하나는 코 바로 앞에, 다른 하나는 꼬리 뒤에 있어요. 말은 우리처럼 밝은 색을 보지 못하는데요. 이 때문에 어떤 물체를 발견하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말은 빨간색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사람은 벌보다 더 많은 색조를 볼 수 있지만 벌에게는 더 넓은 범위의 색시각이 있습니다. 우리는 색을 결합할 때 파란색, 녹색, 빨간색을 기준으로 하지만 벌은 파란색, 녹색, 그리고 자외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 곤충에게는 붉은색을 볼 수 있는 특별한 광수용체가 없습니다. 하지만 벌은 노란색, 주황색, 또 벌의 보라색이라고 하는 독특한 색깔을 구별할 수 있는데요. 노란색과 자외선이 섞인 색이에요. 벌은 사람보다 색을 5배는 더 빨리 봅니다. 그런데 벌의 색 지각이 동물 세계에서 가장 빠른 것은 아니에요. 벌은 이 색 지각 능력으로 인해 사람이 볼 수 없는 자연의 착륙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리의 눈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의 둥근 모양과 벌레 머리 밖으로 튀어나온 생김새 때문에 파리는 거의 360도를 볼 수 있어요. 파리는 보통 근시안을 가지고 있으며 초점을 맞추지 못합니다. 제가 아는 사람도 그래요. 파리가 세상을 보는 방법에서 가장 멋진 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모자이크로 사물을 본다는 겁니다. 수천 개의 작은 이미지가 함께 전체 그림을 만듭니다. 파리가 점프를 잘하는 이유가 있어요. 비록 앞은 잘 보지 못하지만 움직임을 탁월하게 포착합니다. 그래서 눈 깜짝할 사이에 달아날 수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상어는 세상을 단색으로 봅니다. 꽤 근시기도 해요. 하지만 상어는 미래의 저녁 식사에 가까워질 때에만 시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빛이 희미하다면 상어는 우리보다 거의 10배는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정원 달팽이의 눈은 초점을 맞추거나 색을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느림보들은 가까이 오는 다른 생물들을 눈치챌 수 있어요. 또한 달팽이는 어둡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빛의 세기 차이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다 자란 대왕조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위나 산호에 몸을 붙이고 작은 바늘구멍 같은 눈 수백 개로 세상을 관찰합니다. 이들의 눈은 부드러운 몸의 가장자리를 따라 위치해 있어요. 조개는 세 가지 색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조개는 자신이 받는 정보를 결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밝고 화려하지만 전혀 모양이 없는 이미지를 보죠. 하지만 조개에게 그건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조개는 아주 맛있죠.